아이고, 맛있다. 아이고, 잘 먹네.
아,
아이고, 맛있네.
가은이 맛있어?
맘마. 아.
응, 이제 의자에도 앉고 가니까, 그치?
아이고, 맛있다. 진짜 잘 먹는다. 가은이 진짜 잘 먹는다. 아, 아이고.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맛있다. 입도 벌렸어. 아이고, 또 달라고. 알았어. 가나. 아이고, 너도 저도. 아이고, 진짜 맛있네.
아이고, 잘 먹네.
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맛있다. 코가 불쌍하다. 맘마. 아이고. 잘 먹는다, 가은이. 진짜 잘 먹는다. 밥 먹으려고 안 잔 거야? 아이고, 잘 먹는다.
아, 써볼 거야, 가은이?
맛있어?
아이고, 맛있네. 아이고, 맛있네.
Hi, 가은. Hi. 맘마? 맛있어? 배가 좋아, 배가? 아, 가은이가 배 좋아하는구나.
배구나. 배 맛있겠다, 배.
가은이가 배가 좋은가 보다.